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
골프의 김영웅 프로입니다.
안희수. 안녕. 프로님, 저는 골프채를 엄청 잘 휘두르고 싶은데 어떻게 휘두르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들, 골프채를 제대로 휘두르고 싶나요?
네.
여러분들, 골프채를 휘두르려면 우린 다운스윙 때 이렇게 오른손의 모양이 잘 나와야만 쉽게 휘두를 수 있다는 사실.
오, 오른손의 비밀이군요.
그렇습니다. 우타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오른손의 비밀만 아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휘두를 수 있으니 지금 한번 저랑 같이 배우러 가시죠.
캄캄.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백스윙을 올리고 난 다음에 내가 공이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이런 현상으로 보통 공을 많이 친단 말이에요.
네.
네, 우리가 휘두른다는 개념이 뭐예요? 옆으로 휘둘러야겠죠.
네.
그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공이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공을 막 이렇게 밑으로 치려고 해.
그렇죠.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내리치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손으로 골프채를 잡고 있다 보니까 내가 이제 막 손을 활용해서 공이 아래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막 이렇게 막 치려고 하고 막 그런 현상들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휘둘러 주지 못해요.
네.
자, 우리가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공이 요 명치 높이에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그러면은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이제 공을 치겠죠.
네.
그래서 약간 <laughs> 옆으로 우리가 이제 공을 휘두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옆으로 이렇게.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 원리가 그냥 숙여서 그냥 그대로 우리가 진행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게 이제 왜 되냐면, 자, 우리가 아까 척추가 세워졌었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어깨 높이를 봤었을 때는 똑같이 수평을 이루면서 돌지만 숙여진 상태에서 그대로 일자, 그러니까 우리가 옆으로 돈다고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은 올라가고 왼쪽은 내려가요.
네.
그러면은 내가 굳이 위로 안 올려도 위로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반대로 이제 다운스윙 때 우리 왼쪽으로 돌겠죠. 왼쪽으로 돌아서 오게 되면 다시 반대로 오른쪽은 내려가고 왼쪽은 올라가요. 당연히 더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대로 다시 왼쪽이 더 올라가면서 오른쪽도 같이 밑으로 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서 보통 피니쉬가 완성이 돼요. 그러면 내 느낌에는 뭔가 내가 굳이 위로 막 올리고 막 밑으로 막 내리고 그럴 필요 전혀 없이 그냥 옆으로 휘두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자동적으로 된다.
그렇죠. 근데 보통은 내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백스윙은 위로 올리고 다운스윙 밑으로 내리고 그다음 팔로우 할 때 다시 위로 올리고 피니쉬 때 쓰고 이런 현상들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움직여지게 돼요. 왜? 이 손!
이 손을 쓰니까 그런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아, 이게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손을 내가 너무 의식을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손을 써도 좋은데 옆으로 우리가 휘둘러진다는 이미지를 강하게 가져가면서 해보는 거예요.
네. 그럼 프로님, 이건 전체적으로 드라이버만 그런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똑바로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이지 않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게 돼요.
네.
그러면 우리 몸의 딱 중심에서 클럽이 다운 블로우 형태로 맞다가 위로 올라가지는 어퍼 블로우 시점이 딱 된단 말이에요.
네.
그 전환이 되는 시점인 거죠. 그래서 척추를 세웠었을 때 자연스럽게 다운 블로우로 맞아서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옆으로 치려고 해도?
그렇죠.
네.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 드라이버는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심지어 공의 위치를 왼발 쪽에 놔둬요.
네. 네.
그럼 내 몸의 무게 중심보다 훨씬 더 왼쪽에 있게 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으로 기울여 놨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어퍼 블로우가 만들어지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아이언이라서 찍어치고 드라이버라서 뭐 더 퍼올리고 할 거 없이 그냥 내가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휘두른다 라는 생각으로 넘어가 주시기만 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스윙이 완성이 됩니다.
네. 오, 옆으로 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휘두를 때, 힘줄 때가 공이 아니고 우리가 타겟 쪽으로.
아, 타겟 쪽으로. 이게 명언이네요.
그렇죠. 공이 있어도 공이 없다 생각하고 타겟 쪽으로 휘두르는 거예요.
타겟 쪽으로 휘두른다.
그렇습니다. 타겟으로 휘둘러가지고 여러분들 아래로 치지 말고 옆으로 휘두를 거고요. 이거를 제가 손쉽게 익힐 수 있는 방법, 훈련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요 공입니다.
공. 네.
요 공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러분 다들 물수제비 한 번씩 던져봤죠?
네. 네.
던져봤어요?
던져봤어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던지면 안 돼요.
근데 전 두 번 성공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공으로 어떻게 우리가 해볼 거냐면, 네. 우리가 물수제비 던졌을 때 보면은 백스윙이 가고 던질 때 손이 먼저 오지 않아요. 그죠? 가장 이 마지막 이 공이 힘을 받으려면은 맨 마지막에 우리가 도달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던져지는 시점에서. 그러면 보통 팔꿈치가 먼저 들어가고 팔뚝이 펴져서 놔가지고 물수제비를 던져요. 조금 더 연결된 동작으로 보면 팔꿈치, 팔뚝, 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갈 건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골프 스윙이라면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엎어치죠.
그죠? 우리 옆으로 던질 수가 없겠죠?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 찍는단 말이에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팔꿈치가 먼저 들어가고 오른쪽 부분이 살짝 뒤로 떨어져도 괜찮으니까 팔꿈치가 살짝 뒤로 떨어지고 그리고 나서 던지는 거예요.
뒤 팔꿈치가 떨어지고 던진.
그렇죠. 팔꿈치가 먼저 타겟 쪽을 가리킨다는 느낌으로 먼저 넣어주고 그리고 옆으로 던지는 거예요. 아래가 아니고.
아, 옆으로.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 설명했을 때 공을 향해서 휘두르는 게 아니고 타겟을 향해서 휘두르라고 했죠. 아까 또 설명했던 게 우리가 서서 그냥 돌면은 어깨가 이렇게 수평으로 돌지만 숙여서 돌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위아래로 움직여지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래로 뭔가 내가 공이 있다고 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옆으로 휙 하면서 휘둘러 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거 되게 뒷땅 많이 나시는 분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뭐 뒷땅도 그렇고 탑볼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힘도 발휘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내가 힘을 엄청 많이 주고 쳤던 사람이 비거리가 안 나가. 특히나 와 공이 너무 깎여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좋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내가 뭔가 세게 던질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가볍게 옆으로 한번 휘둘러 보는 거예요. 그렇죠. 골프채를 우리가 진짜 던질 수는 없지만 공이라 생각하고 그냥 옆으로 계속 이렇게 좀 휘두르면서 스윙을 하다 보면은 내가 딱히 힘을 그게 안 줬는데 내가 기존에 원래 힘을 빡 주고 했던 것보다 훨씬 비거리가 많이 나가거나 비슷하게 나가는 걸 느껴보실 거예요. 그 길을 통해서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스피드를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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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은 쉽게 휘두르면서 비거리도 낼 수 있습니다.
네, 이거 연습장에서 연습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공이 하다가 안 맞으면은 그냥 공 몇 개 주워서 옆으로 던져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옆으로 던지면서 타겟으로 휘두른다 생각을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휘둘러지면서 비거리도 낼 수 있습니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안희수.
김영웅 프로였습니다.
안녕.